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 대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강진군 도암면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다와 저수지가 가까운 수리된 주택입니다. 마당이 넓은 것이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매매가는 오천만 원입니다. 본채와 별채 그리고 창고까지 있습니다. 공간이 많이 있고요. 입구 쪽에 저렇게 따로 창고 공간이 있어서 농사 짓는 분한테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면이 도로에 접한 집입니다. 빨간색으로 오늘 매물의 경계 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전남 강진군 도암면에 위치해 있고 토지는 백육십 평입니다. 건물은 주택 열여덟 평과 창고 열다섯 평, 합의 서른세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수도는 상수도와 지하수 두 개가 모두 들어와 있습니다. 구조는 목조 기와지붕이고 내부 구조는 방 두 개, 욕실 하나, 부엌 하나, 별채 하나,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본 매물의 특징은 저수지와 바다가 가까운 위치에 있고 건축물 대장은 있습니다. 다만 건물 등기는 없습니다. 화장실과 부엌이 내부에 있기 때문에 큰 리모델링은 필요가 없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동향 주택입니다. 대략적인 구조를 저희가 쓰리디 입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작해 봤습니다. 가운데 노란색이 입구고요. 노란색 앞에 이제 방 하나, 왼쪽에 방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엔 주방이 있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방과 화장실이 실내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큰 수리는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가구나 이런 배치는 저희가 매수 후에 이렇게 꾸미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저희가 좀 임의대로 배치를 해봤습니다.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저수지와 바다까지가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옆에 도암천이 흐르는 집입니다. 전남 강진입니다. 서울 수도권에서 근방에 찾는 분들한테는 어울리지 않겠지만 좀 한적한 곳에 가서 좀 머무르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매물일 듯 싶습니다. 옆에 해남이 있고 왼쪽에는 해남, 오른쪽엔 장흥이 있습니다. 강진은 요 해남과 장흥 사이에 있는데 강진 기준으로도 밑에 쭉 내려와서 바닷가 근처입니다. 도안 면사무소에서 밑쪽으로 조금 내려와서 오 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강진 시내는 이십 분까지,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있고 강진의 무위사 아이씨는 이십사 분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이제 정면에서 바라본 본주택 매물인데요. 이곳은 이제 돌담으로 담이 쳐져 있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넘어가거나 그러긴 힘듭니다. 내려가서 매물 보겠습니다. 여기가 입구인데요. 입구 바로 안쪽에 창고가 있습니다. 도로가 정면과 입구 쪽 두 곳에 이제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먼저 앞쪽으로 가서 경계 따라서 담장을 보여드리고요. 담장 앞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안정적인 시골 구옥 그 모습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화장실과 부엌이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 있어서 사는데도 불편함은 없습니다. 요 문을 열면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 두 대, 세 대 정도는 충분합니다. 넓은 창고입니다. 현재는 건조장으로 사용하던 공간입니다. 여러분이 매수 후에 농사를 지으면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유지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라 요 창고 공간도 비를 막아주기 때문에 바람도 막아주고 여러분의 용도에 따라서 이제 추가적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손자 손녀들 왔을 때 놀이터, 놀이 공간으로 만들어주기에는 이만한 곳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본체인데요. 본체가 일단 살아 있습니다. 요 오른쪽에 텃밭으로 조금 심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었다면 구독을 아직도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하나 눌러주세요. 저희 전원주택박사 대성부동산은 전국을 다니면서 좋은 매물을 찾고 좋은 매물이 있으면 편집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 물건이나 소개해드리는 게 아니고 거래 가능성이 높은 물건, 금액 대비 좋은 물건이다 라는 생각이 들면 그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꼭 엄지손가락 표시, 좋아요 하나씩 꼭 눌러주세요. 가끔 좋아요 누르면 한 달에 얼마가 나옵니까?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기가 이제 별채입니다. 여기는 수리가 조금 필요합니다. 하지만 수리를 하면 사랑방으로서 아주 아늑하게 쓸 수 있습니다. 요 옆에는 또 실내 창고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지하수도 있고 상수도도 있고 둘 다 들어와 있습니다. 바깥 야외수도입니다. 절구도 있습니다. 예전 시골집들은 저게 하나씩 꼭 있더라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 저 가스통은 취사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서까래 보존이 잘 된 지붕입니다. 오래된 시골집이나 구옥을 찾는 분들이 처음으로 보는 게 이제 서까래입니다. 이것을 수리하고 또 향후에도 이걸 살려갈 수 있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루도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곳은 방 두 개, 세 개로도 가능하게 쓸 수도 있습니다. 욕실 하나, 부엌 하나 구조입니다. 일로 쭉 가면은 이 공간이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이 독립적으로 따로 빠져 있습니다. 식탁 놓을 수 있고 넓은 부엌입니다. 앞에 이제 싱크대, 그 다음에 괜찮죠? 사용하기 괜찮습니다. 분리 가능한 넓은 방입니다. 시골집들은 이렇게 나가는 문은 두 개지만 가운데에 이제 칸막이를 만들어서 하나로도 되고 둘로도 되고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가 많이 있습니다. 보시면 보일러 컨트롤입니다. 기름 보일러입니다.
이제 일로 나가서 아까 그곳입니다. 구조적으로 좀 이해가 되시죠? 이제 다른 쪽을 가보겠습니다. 이곳에 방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저 오른쪽에 방금 본 큰 방을 하나로 본다면 본 건물은 방 두 개고, 그거를 칸막이를 이용해서 나눈다면 지금 여기까지 포함해서 방 세 개가 됩니다. 이 공간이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겸 욕실이고요. 오늘 매물 전남 강진군 도암면에 위치한 바다가 가까운 아주 한적하게 지낼 수 있는 리모델링이 된 집입니다. 조금만 손보면 정말 멋진 집이 될 것 같습니다. 전원주택은 모든 게 갖춰진 집이라면 농가주택은 여러분이 온기를 넣어서 어느 정도는 갖춰야 할 집입니다. 오늘 매물의 매매가는 오천만 원입니다. 이 정도 보존된 시골집, 큰 수리 없이 거주할 수 있는 곳은 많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매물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좋아 보이는 법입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또 여러분이 어느 특정 지역의 매물을 찾고 계시다면 저희 영상 밑에 보면은 댓글을 적는 란이 있습니다. 그 댓글을 적는 란에 특정 지역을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앞으로 영상 소개하는 데 있어서 적극 참고하겠습니다. 바깥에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급할 때나 손님이 왔을 때나 사용하기에는 좋아요. 요런 게. 매매가 오천만 원입니다. 여러분, 저희 전원주택박사 대성부동산, 요즘 세상이 좀 시끄럽지만 그래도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꼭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